예, 유월 십육일 어, 꽃게 금어기가 시작되기 전에 어, 꽃게 탐사차 아, 격포항으로 왔습니다. 예, 항내에서 어, 낚시할 수 있는 방파제 끝 피어까지는 어, 거리가 있어서 아이스박스하고 가방, 낚시도구를 이렇게 카트에 실었습니다. 예, 요렇게 전동 스쿠터를 이용해 가지고 아, 편하게 이동을 하기도 하네요. 아, 방파제에서 본 아, 산책로와 아, 낚시 피어의 모습입니다. 낚싯대 두 대를 설치했습니다. 아, 먼 곳에서 꽃게가 나오는지 아니면 이 낚시피어 바로 밑에서 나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 왼쪽에 있는 낚싯대는 멀리 어, 캐스팅을 했고, 어, 오른쪽에 있는 낚싯대 채비는 바로 밑으로 내렸습니다. 네, 바로 아래로 내려서는 거의 어, 꽃게가 들지 않고 멀리 캐스팅한 데서 아, 마리수나 아, 크기에 있어서 꽃게가 훨씬 낫네요. 아, 두 마리 들어와 있네. 두 마리 들어와 있어. 한 마리는 놔줘야 될 것 같네. 예, 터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놔준 다음에 탈탈탈탈 털면 다 빠집니다. 야, 넌 내려와야지, 안 되네. 얘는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예, 한 번에 꽃게가 다섯 마리가 들어와 있네요. 작은 사이즈도 있고. 아유, 올리려니까 무겁습니다, 이것도. <laughs> 예, 던졌다 바로 건지면 나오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 야, 넌 집에 가. 넌 집에 가. 예, 던진 지 오 분도 안 된 것 같습니다. 게가 좀 작긴 한데 다섯 마리가 들어와 있네요. 아, 꽃게가 많긴 많이 들어온 모양입니다. 어이구, 크다. 좀, 저도.
음, 얘는 찌개에 들어갈 만하네. <laughs> 이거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이구, 여러 마리 들었다. 아, 두 마리 들어왔네. 아이고, 세 마리 나왔네. 예. 네, 좀 껌껌해지니까 좀 더 큰 게 나오네요. 어, 이 정도면 먹을만 합니다. 작은 거는 방류할 거고. 예, 격포항에, 아, 꽃게 탐사차 격포항에 있는 이 피어에 나왔습니다. 아, 집어넣으면 꽃게가 많이 걸려 나오는데 아직은 씨알이 작네요. 가을에 해야, 아, 좀 먹을 만한 큰 꽃게를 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꽃게 미-, 민물에 이제 들어갑니다. 아이씨, 안 씻고 막 넣네. 아직도 살아서 움직이는데, 으, 저 저래도 됩니까?
팔팔 끓어서 소독 다 됩니다. 아이고.
음, 낙지도 뭐 살아서 움직이니까.
뜨거라. 뜨거라, 뜨거라. 꽃게가 물보다 많게 넣겠습니다.
자, 실컷 드세요.
이거 얼음에 채워놔야지, 이거. 응? 꽃게가 물보다 많습니다.
뚜껑이 안 다치겠는데? <laughs> 먹고, 먹고 또 넣읍시, 또 넣어. 예, 예, 그렇게 하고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뚜껑 닫습니다.
예.
뚜껑이
자, 꽃게 반 자르고 있습니다. 우와, 살이 꽉 찼습니다. 우와,
꽃게 잘리는 소리.
우와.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